그다음에 그 letters, 그러니까 편지들이 있는데 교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교황 교서가 있고 그냥 그러니까 편지가 있죠. 그러니까 특정한 모임과 그 모임의 구성원들을 위해서 교황님이 편지를 쓰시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대상이 무척 구체적이죠. 그러니까는 뭐 예를 들면 교황 권고 같은 경우는 전체 하느님 백성에 대해서, 그다음에 교황 회칙에 관해서는 그 사회와 뭐 이렇게 이 수신, 그러니까 이 문서를, 이 문헌을 보는 대상이 굉장히 불특정 다수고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것에 반해서 이 편지는, 교서는 대상이 무척 구체적이고 또 그 대상이 한 명일 수도 있고 어떤 단체일 수도 있고 또 어떤 회의에 참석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번에 4월 12일 날 교황님이 어떤 그런 단체에 썼던 편지도 있고, 또 이번 그 4월에 그 성주간 때 그 토리노의 그 수의 있잖아요. 그 예수님이 그 이렇게 모양이 새겨진 그 토리노의 그 대주교님께 이렇게 썼던 편지도 있고, 뭐 이것도 이제 올해 편지인데 그 외교관 학교의 어떤 그 대표 주교님께 썼던 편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교서라고 하는 것은 그 다른 교황 문헌과는 다르게 특정된 어떤 구체적인 그 편지를 받는 단체나 사람이나 뭐 이런 회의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메시지가 있는데요. 담화라고 이렇게 한국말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주 접하는 것들은 대부분 이 메시지, 이 담화입니다. 이게 어떤 게 있냐면, 아까도 뭐 편지는 약간 이제 어떤 이렇게 개인이거나 어떤 특정한 단체라거나 뭐 무슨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이었다면, 이건 무슨 특별한 날, 어떤 뭐 세계 병자의 날이라든가 어떤 성소주일이라든가 뭐 이렇게 세계 청년대회, 뭐 청소년주일 이럴 때 어떤 기념일, 그리고 부활대축일, 성탄대축일에 또 매년 이렇게 발표하는 담화문이 있죠. 가장 최근에는 아마 그 간호사 분들을 위해서 교황님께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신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우르비 엣 오르비 여기 올해 그 잠 안 주무시고 아마 이렇게 평화방송이나 유튜브 통해서 생중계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. 로마 온 세상에 보내는 교황 강보, 이 안에 이제 어떤 그런 메시지들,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 바로 아까 여러분들 그 사이트에서 봤던 그 메시지고 교황 문헌에 하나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그 motu proprio는 그 자의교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자의, 내 뜻으로 쓰는 편지, 예, 이런 <laughs> 뜻이에요, 사실은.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. 그러니까 자의는 뭐냐면, 그러니까 내 의지로 내가 주도권을 갖고 이렇게 이 문헌을 발표한다, 뭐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어떤 긴급한 요구에 응하기 위해서 어떤 그 교황님이 자의적으로 작성해서 발표한 교황 문헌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세계 주교 대의원 회의 끝나고 나서 후속으로 발표된 이런 문헌이 아니라 교황님이 그 어떤 고유의 주도권을 갖고 이렇게 그 라틴어인데 어떤 의지로 이렇게 쓰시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개인적 의사를 법적 형태로 표명하는 문헌입니다. 그래서 어떤 이 수신자가 이 개인이 될 수 없다고 하고요. 추기경이나 회의를 통해서가 아니라 교황님 자신의 권위에 의거해서 어떤 교회 내에 특별하고 긴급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자의적으로 작성하고 서명해서 이렇게 발표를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 교황령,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그 교황령은 교의를 수정하거나 어떤 교회법을 수정하거나 어떤 조직을 새로 만들거나 뭐 개편하거나 이럴 때 굉장히 그 장엄한 형태로 이렇게 선포가 되는 것인데 반해서 이 자의교서는 어떻게 보면 그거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가벼운 문제를 다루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이 자의교서의 형태로 반포되는 문헌 역시 어떤 행정적 그러니까 법제화시키거나 어떤 교회법을 수정할 때 사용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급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거의 막 끝나갈 시간이 다 되는데 이 나머지 이제 문서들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그런 문서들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 prayer가 있고 뭐 스피치가 있고 또 뭐 이 트래블이 있고 이 daily meditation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라고 하죠. 그래서 교황님께서 어떤 특정한 주제들을 갖고 기도하셨던 것들을 이제 모아놨습니다. 아, 신부님 그것까지 교황 문헌입니까? <laughs> 라고 물으시면 교황 문헌은 사실은 저런 기도들은 아니죠. 그런데 그 아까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떤 이제 그런 설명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하게 됐는데요. 그래서 기도들은 어떤 교황님께서 특정한 주제들을 가지고 했던 기도들을 저렇게 모아두셨고, 그 다음에 이 사목 방문 하셨을 때 교황님께서 이제 다양한 형태로 하셨던 말씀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한국에 오셨을 때도 뭐 주교회도 오셨고, 뭐 꽃동네도 가셨고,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수도자들도 만나셨고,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 이탈리아 안과 또 이탈리아 밖에 어떤 사목 방문을 하셨을 때에 어떤 하셨던 말씀들, 근데 그 안에서 뭐 이렇게 분류, 뭐 메시지나 이런 것들 말고 교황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을 이렇게 연도나 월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이 Daily Meditations는 이제 아까 제가 약간 착각을 했는데 그 아까 있었던 그 homily라고 하는 강론은 어떤 특별한 날에 하셨던 그 강론들을 모아놓은 거고요. 여기에 있는 이 매일 묵상에 들어가 있는 것은 교황님께서 산타 마르타라는 그 집에서 했던 매일 강론을 여기다가 모아놨습니다. 그래서 외국어가 되시는 분들은 직접 들어가셔서 볼 수 있으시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말로도 하루 정도만 기다리면 바로 교황님이 하셨던 매일미사 강론은 번역이 돼서 저희 바티칸 뉴스 그 한글 사이트에 올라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글쎄 한 5분 아니면 10분 정도 투자만 하신다면 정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그림은 벌거벗은 임금님 그림입니다. 제가 강의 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인데요. 벌거벗은 임금님 얘기 다 아시죠? 그렇죠? 그래서 어느 이제 사기꾼들이 그 임금님을 이렇게 등쳐먹으려고 이렇게 이런 방송에 쓰면 안 되는 건가요? <laughs> 그러니까 그 사기꾼들이 그 임금님께 그 사기를 치는 거죠. 그래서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옷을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임금님을 이제 뭐랄까 바보로 만들고, 그래서 마치 옷이 안 보이는데 옷을 보이는 것처럼 해서 왕창 뜯어내게 되는 거죠. 그다음에 어떻게 되죠? 왕이 본인이 아주 멋있는 옷을 입었는데 <laughs> 본인 눈에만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그 자신이 다스리는 그 땅으로 나갔는데 결국에 사람들이 아무도 임금님이 벌거벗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. 왜 그렇죠?
<laughs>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죠. 분명히 옷이 있는데 내가 나쁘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. 그러니까 내가 그걸 얘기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니까 나는 옷이 보인다고 거짓말을 하고 착한 사람으로 남고 싶은 거죠. 그런데 꼬마아이 하나가 임금님 벌거벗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하는 그런 그 이야기인데, 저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2020년에 이 신자분들의 모습을 많이 봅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에 대해서 어쩌면 너무나 찰떡같이 <laughs> 믿는다고 얘기를 하시죠. 그리고 나는 하느님을 잘 못 믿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, 야, 넌 그것도 못 믿냐? 죄송합니다. 야, 넌 그것도 못 믿냐? 어? 야, 넌 성당 생활 몇 년이나 했는데 하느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그것도 못 믿어? 막 그렇게 사실은 여러분들 어쩌면 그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마치 벌거벗은 임금님에 나오는 그 마을 사람들처럼 나는 정말 잘 모르겠어. 나는 정말 잘 느끼지 못하겠고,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. 왜냐면 내 사회적 지위와 <laughs> 체면이 있고 내가 교회에서 어떤 나의 어떤 그런 지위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런 얘기를 했다가는 아니 총회장님 그런 것도 못 믿으세요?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그냥 다 덮어놓고 어쩌면 믿는다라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. 여기 있는 마을 사람들처럼 말이죠. 보이지 않으면 사실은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러면 그게 어디에 있는지, 왜 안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따져볼 수 있어야 되는데, 어쩌면 우리는 그냥 그런 것들을 문제를 제기하지 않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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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는 경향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어쩌면 더 활동이나 이런 봉사나 이런 거에 더 몰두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어떤 이제 모임에 가서 그런 성경에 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나름 본당에서 사목회에 임원을 하시는 분들이셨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때 창세기의 요셉에 너무나 이렇게 확 빠진 적이 있어서, 창세기의 요셉이 말이죠, 정말 그 하느님이 명시적으로 나타난 적이 없는데 야곱하고 아브라함에 나타났는데 요셉에게 나타난 적이 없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이 그렇게 막 했어요. 막 그래서 되게 흥분하면서 얘기를 했더니 제 옆에 있었던 어떤 본당의 부회장님이, 아니 신부님, 예수님 아버지 요셉이 그런 것도 했습니까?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 창세기의 요셉이죠. 아니 창세기에 요셉이 나와요? 너무 충격을 받아서 제가, 아니 창세기의 요셉 모르세요? 했더니 전 아브라함까지만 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분하고 한참 얘기를 했는데 그분뿐만 아니라 거기에 앉아 있었던 분들 중에서 창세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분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셉은 맨 꽁지에 나오니까, 그렇죠? 독서나 뭐 이런 대목에서 아브라함, 이삭 얘기는 <laughs> 많이 들으셨는데 요셉 얘기는 들은 적이 없는 거예요. 어쩌면 저는 이게 우리 한국 교회의 특히 신자분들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남녀를 이렇게 나누거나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자매님들은 어떻게 보면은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혜택도 많이 받으시고 본당에서 그런 모임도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성경을 어느 정도 읽은 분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. 요즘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형제님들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자매님들에 비해서 그런 활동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하셨을 수 있지만 어떤 성경이나 교황 문헌이나 교회 가르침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관심을 가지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을 하면은 빨리 자리를 <laughs> 피하고 싶고 빨리 그냥 이렇게 친목 도모를 이렇게 하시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죠. 어쩌면 그런 것들이, 제가 결코 봉사나 활동을 이렇게 낮춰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. 너무나 중요하죠. 하지만 이 균형을 맞춘, 왜 새가 한쪽 날개로 날 수 없듯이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노적기도 한쪽만 저으면은 뱅글뱅글 돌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어떤 이 신앙의 균형을 맞추려면 여러분들의 활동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이 어떤 교회 가르침이나 성경, 또 교황 문헌에 관한 관심을 갖고 읽어야 이걸 토대로 해서 올바른 봉사를 할 수 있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어쩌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 창세기의 <laughs> 요셉도 모르면서 그냥 그렇게 봉사만 평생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보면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이끌 수 있는 것이죠. 그렇죠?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자녀가 또 여러분들의 자녀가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걸 물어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줄 수 없고, 야, 그런 건 그냥 신부님들한테 물어봐 <laughs> 라고 여러분들이 미룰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함께하는 이 평신도 아카데미도 그러한 일환에서 정말 시작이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, 정말 다양한 강의나 다양한 교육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서 정말 조금만 노력하시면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어떤 그 많은 부분들은 거기에서 이렇게 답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오늘을 끝으로 여기 안 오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정말 좋은 그런 이 교황 문헌에 관한 그런 강의들이 준비되어 있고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한 그 강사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아무튼 이렇게 교회 가르침 또 교황 문헌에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 열정을 계속 잘 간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마친 기도로 영광송하고 마치겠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같이 이제 항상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감사합니다.